자, 주어진 이 식이 성립을 하고 있대. 자, 역수가 등차 중항을 만족하고 있다는 뜻인 겁니다. 그래서 조화수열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A1분의 1이라는 것이 24분의 1이고 A2분의 1이다라고 하는 것은 12분의 1이라는 건데 그거는 24분의 2라고 쓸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죠. 그래서 얼마씩 더해졌다? 24분의 1씩 더해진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첫째 항이 이거, 공차가 이거인 역수, 순열이 등차 수열이다 이 말인 거죠. 그래서 A의 n분의 1이다 라는 것은 첫째 항 24분의 1, n 빼기 1, 공차 24분의 1. 정리하면 24분의 n이 될 거야. 따라서 12항 A 12분의 1이란 24분의 10이니까 2분의 1. 역수로서 마무리하면 2가 되겠네요. 3번.